안녕하세요. 1분 닥터 박건욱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떤 경우에 꼭 자가늑연골로 코 재수술을 해야 할까요? 에 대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 첫 수술에 비중격을 다 사용한 경우에는 재수술에는 더 이상 비중격 연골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코 재수술은 기증늑연골과 귀연골을 사용하여 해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꼭 꼭 자가늑연골을 써야 하는 경우를 제 기준에 따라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존에 실리콘 염증을 앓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코 조직 염증 세포가 코 전체에 남아있는 경우가 흔하므로 기증늑연골보다는 자가늑연골이 유리합니다. 또한 구형구축이 심해서 코가 완전히 찌그러진 경우에는 이것을 다 늘리고 펴려면 많은 양의 연골이 필요한 것입니다. 자가늑연골은 많이 채취하셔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가늑연골이 더 유리합니다. 수술을 여러 번 해서 코에 흉터가 많고 흡연을 지속하시는 분들은 평소 코의 혈류 상태가 좋지 않으므로 기증늑연골보다는 자가늑연골이 유리합니다. 늑연골은 비주 부분에 국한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코끝은 꼭 부드러운 귀연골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1분 완성 1분 닥터 박건욱 원장이었습니다.
예뻐지고 싶어? 바비톡에게 물어봐. 뷰티는 바비톡.